안녕하세요, 코와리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했던 제품 및 서비스의 구매 내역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품 구매뿐만 아니라 선물하기, 렌탈, 정기구독 서비스 내역까지 확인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먼저 네이버 앱에 접속합니다. 네이버 앱이 실행되면 메인 페이지에서 왼쪽 상단의 장바구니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장바구니 창에서 오른쪽 상단에 마이 쇼핑 버튼을 선택합니다. 마이 쇼핑 창에서 중간에 위치한 주문 배송 내역 버튼을 선택합니다. 주문 배송 내역 창에서 내가 구매했던 제품, 서비스, 렌탈 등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검색을 하려면 상단의 검색창을 터치합니다. 검색창에 커서를 두면 상세 검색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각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간 탭에서는 구매한 기간에 대한 필터가 가능하며 최대 5년 전에 구매한 내역까지만 검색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선택에서는 장보기, 정기구독, 선물하기, 렌탈로 결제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인데 마지막에는 주문 상태별로 필터링해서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5년 내 취소건에 대해서만 필터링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간 탭에서 최대 5년을 선택한 후 주문 상태에서 취소를 선택하여 활성화시켜 준 뒤 마지막 조회하기 버튼을 선택하면 완료입니다. 그럼 5년 이내에 내가 구매했다가 취소한 내역을 최신 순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